요식업 19년차 사장이다 보니 음식은 정말 웬만큼 다 먹어봤습니다. 매일 수십 가지 재료를 다루고 수백 명 입맛을 상대하다 보면 진짜 맛있는 음식은 딱 보면 감이 오거든요. 근데 요즘 쿠팡에서 밀키트 하나 사려고 해도 리뷰는 좋은데 믿을만한 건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하나 직접 시켜 먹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10번 이상 재구매한 진짜 맛 때문에 다시 산 쿠팡 맛도리 꿀템만 골라서 요식업 19년차의 눈으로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지 성분이나 영양도 가볍게 같이 보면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괜히 좋은 척 포장하는 그런 리뷰 절대 아닙니다. 요식업 19년차 사장이 직접 먹어보고 고른 리스트니까 쿠팡에서 뭐 살지 고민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이 딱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CJ의 고매 짬뽕입니다. 냉동 짬뽕이 이 정도 퀄리티라고? 입이 딱 벌어지게 맛있는 중국집 짬뽕 부럽지 않습니다. 먼저 성분부터 살짝 짚고 갈게요. 국물 요리라 그런지 나트륨은 살짝 높은 편. 하지만 해물 고명이 들어가서 단백질은 라면보다 훨씬 낫습니다. 1인분씩 개별 포장되어 있고 내용물은 중화면, 고명, 소스로 아주 심플합니다. 1인분에 물 350ml 넣고 물이 끓으면 소스 먼저, 다시 끓으면 고명은 밑으로, 면은 위로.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고명을 아래로 깔아줘야 맛이 잘 우러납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먹으려고 2인분 한꺼번에 끓였는데 라면만큼 간단합니다. 4분이면 오케이. 비주얼 한번 보세요. 1인분에 4,000원대 짬뽕, 우선 가성비 미쳤습니다. 배달로 짬뽕 시키면 면이 불어있는 경우 많은데 이건 냉동면인데도 불구하고 면이 굉장히 탱탱하고 쫄깃합니다. 국물은 해물 육수 베이스라 진하면서 깔끔해요. 한 숟갈 뜨자마자 해물향이 싹 올라옵니다. 또 제가 추어탕을 만들어서 판매하기 때문에 국물에 엄청 예민하거든요. 고매짬뽕 19년차 사장이 진짜 인정합니다. 진심으로 웬만한 배달 짬뽕보다 나아요. 적당히 매콤하면서 딱 맛있게 자극적인 맛이에요. 다만 고명이 살짝 아쉽긴 해요. 그래서 저만의 꿀조합 알려드릴게요. 토핑은 두둑해야 하니까 다음에 소개할 대패 삼겹인데요. 로켓프레시로 같이 주문해서 대패 굽고 파고 토핑으로 와르르 얹어주면 해물과 고기의 기름이 만나 국물은 더욱 녹진해지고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정말 맛있으니까 꼭 이렇게 드셔보세요. 조리 간편하고 맛있고 가격까지 착한 고매짬뽕 추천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다음은 고기 러버들의 영원한 친구, 곰곰 대패 삼겹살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패는 싸서 좋았는데 요즘 대패 가격도 만만치 않죠? 대패 가격 실화냐며 고깃집 가면 배보다 배꼽 큰 경우 많습니다. 밀키트는 아니지만 활용성 good, 가성비 맛 super great, 흠잡을 게 없는 곰곰 대패 삼겹살. 생고기라 성분도 깔끔하고요. 단백질은 넉넉하게 들어있는 편입니다. 지방과 칼로리는 살짝 높지만 맛있으면 0칼로리잖아요. 꽁꽁 얼린 대패 삼겹 앞뒤로 구워주고 허브솔트 살짝 뿌려서 감칠맛 up할게요. 사실 고기 자체가 워낙 냄새 안 나고 맛있기 때문에 큰 반찬이 필요 없어요. 쌈장 조금 찍어서 밥에 얹어 먹으면 이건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고기는 질기지 않고 부드럽고요. 저는 개인 취향상 조금 바짝 구워 먹는데 바삭과 부드러움이 공존해 먹다 보면 금세 사라지는 마법. 제가 자주 해먹는 대패 삼겹 활용 요리 알려드릴게요. 어렸을 때 동네에 정말 맛있는 콩불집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거든요. 그 맛이 그리워 재현한 대패 콩불. 콩불은 양념장이 생명인데요. 간장, 고추장, 설탕, 고춧가루, 참기름, 다진 마늘 이렇게 넣어주세요. 콩나물과 대패 삼겹 양념장 듬뿍 얹고 중약불로 끓여주면 끝. 콩나물 숨 죽기 전에는 불이 너무 세면 콩나물이 탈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콩나물이 숨 죽기 시작하면 콩나물에서 나오는 수분과 대패의 기름, 양념장이 어우러지면 진짜 밥도둑 탄생합니다. 사실 한식 양념은 들어가는 종류가 거의 비슷한데요. 넣는 배율에 따라 맛이 조금씩 달라지는 게 참 신기하죠? 이게 한식의 묘미인 것 같아요. 아, 순간 직업병 나왔네요. 콩나물의 아삭함과 달큼 매콤한 대패 삼겹의 조합이 최고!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볶을 때 고춧가루나 청양고추 넣으셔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초간단 반찬 중 최고인 육즙 파티 떡갈비. 1kg 대용량이라 가족끼리 먹어도 넉넉하고요. 에어프라이기나 후라이팬에 조리하면 겉바속촉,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촉촉촉촉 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기 함량이 무려 98%로 높은 편이고 나트륨은 라면보다 적어 부담스럽지 않아 좋은 것 같네요. 크기도 한 입에 쏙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귀엽고 제가 개수를 세어보니 한 팩에 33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가성비 끝판왕이죠? 평소에 전자레인지 돌려 먹다가 이번엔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후라이팬에 구웠습니다. 렌지가 더 간편하긴 한데 구워 먹으면 더 맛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윤기 자르르 흐르죠? 한입 베어물면 도톰하면서도 달짝지근한 양념에 고기 육즙이 팡팡 터집니다. 또 저만의 꿀맛 레시피 하나 알려드릴게요. 모닝빵 반 갈라서 머스타드 바르고 아무 야채, 체다치즈, 구운 떡갈비 2개, 토마토, 마요네즈 바른 나머지 빵 딱 얹으면 초간단 미니버거 완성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거 드시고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보다 맛있다고 극찬하셨고요. 조카들도 너무 잘 먹어서 항상 냉동실에 쟁여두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나이 불문 모두가 좋아할 맛이니 꼭 이렇게도 한번 드셔보세요. 밥 반찬으로도 최고, 활용성도 다양한 대용량 가성비 꿀템, 셰프 초이스 떡갈비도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은 19년차 요식업 사장이 10번 이상 재구매한 진짜 맛있었던 쿠팡 맛보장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요. 먹는 거에 진심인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